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어, 온 곳은 지지난 영상에 보면 해상관광 탐방로와 또 짚라인을 탈 수 있었던 무의도 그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에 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아, 만조여서 저희가 갯벌 체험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와서 갯벌 체험을 하는데 여기도 지난 실미도 해수욕장처럼 그 만 원이에요. 근데 장화 빌리는데 이천 원이랑 맛조개 캐는데 요거 천 원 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결제를 하고, 아, 여러분 여기 오실 때 저렇게 줄을 안 서시려면 네이버 예약을 하시면 줄을 서지 않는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트랙터를 타고 바닷가를 나갈 거거든요. 저희도 여기서 줄을 서고, 자, 조개를 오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오늘 일요일인데 사람 굉장히 많고, 어제 사실 저희가 오려고 했었는데 어제 비가 왔는데도 어, 체험객들이 되게 많았대요. 그 여기는 뭐 비가 와도 상시 개방을 한다고 하니까 물때 맞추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굉장히 많네요.
장갑은 지금 장. 눈에 앉아, 애들 앉아라.
자, 이 갯벌에 지금 아직까지 물이 덜 빠졌어요. 열두 시가 돼야 완전 건조가 되는데 물이 밀려나가서 빠지기도 하지만 밑으로도 빠집니다. 그래서 아직 물이 덜 빠진 상태고요. 물이 빠지면은 갯벌의 무늬가 완전히 확연하게 드러나겠죠.
안녕하세요. 이야. 저희가 이제 실미도 큰무리 어촌계에서 한번 한 경험이 있잖아요. 그 경험을 살려서 깊이 파면 안 된다고 하니까 거기랑 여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다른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담아 볼게요. 너무 작아. 첫 조개이긴 한데 한번 자, 담아 볼게요. 아, 이거 제가 알기로는 상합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실미도에 가서 캤던 거는 바지락이었고 이건 지금 상합이에요. 상합. 어, 하나 잡았어. 아, 아유, 진짜. 세 개 잡았어. 어, 오늘 실적이 별로 좋지 않아요. 여기, 여기, 와. 근데 바다가 진짜 건강한 것 같아요, 여기. 고등. 와, 다 살아있어. 진짜 신비롭다. 어, 진짜.
오, 예.
이게 이렇게 하- 이렇게 해봐.
하나 이렇게 해봐.
자연스럽게 해봐. 엄마처럼 엄마처럼 이렇게 해봐.
어, 몇 살이에요?
네 살이에요.
어, 그렇게 잘하는데. <laughs>
자, 자연스럽게.
어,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여기는?
아, 추천이요.
아, 추천?
네네.
네. 영종도 내에 사세요?
아니요, 저희 인천 살긴 한데 영종도 말고.
네, 영종도는 안 사시고, 네.
네네.
팔딱팔딱 영종도예요, 유튜브에서.
네네.
<laughs> 어? 다 뭐
팔딱팔딱
잡았어?
잡았어? 뭐 잡았어요?
영종도래, 사하나. 뭐 잡았는지 보여드려.
<laughs>
조개, 사하나 보여드려.
어, 많이 잡았네. 와.
무슨 조개야?
무슨 조개예요?
엄마 아빠랑 같이 잡아먹는다.
맞아, 엄마 아빠랑 가- 같이 찾았지?
<laughs> 이거 뭐 할 거예요, 이 조개로?
응. 사하나 조개 뭐 한다 그랬지, 아까 사하니가?
어.
어, 나도 돼.
어.
나봐갖고 구워서 먹는다.
아, 먹은다.
구워서 먹는다고.
<laughs> 맛있게 먹으세요.
네, 하고 안녕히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 아홉 시 오십오 분이거든요. 물 빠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아요. 그리고 만조가 열두 시래요. 제가 여기가 좀 사람이 많아서 오늘 피디님한테 빨리 오자고 해서 아홉 시 오십오 분에 왔는데 물이 다 빠지지 않아서 조개 잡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물이 더 많이 빠져야 조개가 많이 잡힌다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기 아, 경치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정말 뷰 맛집이에요. 아름답고 그리고 갯벌 걸으면서 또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오! 오, 뭐 잡았어요? 아, 뭐 잡았어요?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단요. 아, 나 발키야.
아, 아, 상합 조개요. 조개, 조개. 상합 조개.
상합 조개?
네. 어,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네.
저희요? 서울.
서울에서.
이건 무슨 조개예요?
이게 저도 이제 그 유튜브 촬영에서 여기저기 다니는데요. 해가지고 일단은 있으면 조개가 사르륵 소리가 나요. 깊이 팔 필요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이건 무슨 조개예요?
네. 어, 이거 상합. 상합 조개.
하얀 거 있어.
응, 응, 응.
가인아, 가인 이거 안 해?
어, 어, 많이 잡았네.
엄마 여기도 있다.
오. <laughs>
어디?
자, 가인아 여기 이거 해봐.
아침에 몇 시에 출발해 오셨어요, 그러면?
거의 여덟 시 좀 안 돼서
어, 사르륵 소리 났는데?
아, 여기 그 예약하고 오셨어요?
아니요, 예약은 안 했고 아, 어제 장모님 댁에 있다가 온 거라서 인천에서 왔어요, 오기는.
예약 안 하고? <laughs> 아, 네.
즐겁게 노시다 가세요.
예,
<laughs> 저희 귀하게 해설사님 모셨거든요. 한, 좀 궁금한 거 몇 가지 물어볼게요.
네네.
해설사님, 이거 하루에 해설 몇 번 하세요?
어, 물이 빠지는 시간에만 들어서 하니까 물이 빠지는 시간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를 많이 하고 있죠.
네. 아, 목 아프실 것 같아요. 똑같은 말만 계속 하시니까.
근데 똑같은 말을 반복해 드려야 또 들어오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갯벌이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시니까.
네, 맞아요. 네. 네.
네네.
처음에 여기 트랙터 타고 올 때 아무도 설명을 안 해줘 가서 어떻게 하라는 거지라는 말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
근데 딱 들어와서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었어요.
아, 그러시, 그러
가족 단위로 체험을 많이 오는데 뭐 주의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좀 더 즐겁게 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갯벌의 주의사항이라는 건 아무래도 물때를 좀 알고 오셔가지고 물때에 맞게 오시는 게 좋죠.
네. 네.
어, 물때 달력이라는 걸 한번 인터넷에서 검색하셔가지고 내가 가고자 하는 갯벌에 물이 빠지는 시간이 몇 시인지를 알고 오시면은 지루하게 기다리시거나 실패하시거나 이런 거 없이 갯벌 체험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갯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물때 시간을 알고 오는 거고요.
네. 네. 아. 네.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갯벌에 맞는 옷차림이겠죠.
네. 이런 거.
이렇게 어, 장비가 일단 필요하고요.
<laughs>
조개를 담을 어떤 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갯벌 체험 마을에 오시면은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오셔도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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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제 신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갯벌에 들어오면은 물론 맨발 걷기를 많이 하셔갖고 요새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자, 이 권하지 않는 것이 포내 갯벌, 하나개 갯벌은 굉장히 부드러운 갯벌 흙이지만은 여기에 조개 껍데기가 썩어 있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쓰레기 때문에 그걸 밟으면은 이제 상처가 나거나 하면은 어, 바로 이렇게 대처가 좀 안 되니까, 자, 그게 좀 어, 중요한데, 갯벌 체험마을에 오시면 지금 장화를 빌려드리니까 장화를 신으시고 햇볕에 노출되지 않도록 바깥에서 좀 덥지만은 긴팔 차림, 그리고 어, 혹시 목마를까봐 물도 들고 들어오시고 하는데, 자, 그런 것들도 보통 한 시간이면 지쳐서 나가셔야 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힘든 이제, 어, 그 불필요한 짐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러고 싶었어요. 네. 네. 아. 네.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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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저 지쳤어요. <laughs> 네. 네.
바로 이렇게 트랙터가 저렇게 오면은 바로 타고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너무 지나치게 해오시는 것도 저, 어, 갯벌 체험을 힘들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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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포내 어촌 체험마을 마을의 특징 한 가지만 이야기해 주세요. 짧게.
어, 조개의 여왕, 모시조개, 백합조개라고 하죠.
네. 모시조개. 네.
비단조개, 조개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이름이 세 개가 한 조개의 이름이에요.
네. 네.
얼마나 조개가 좋으면은 이름이 세 개나 되겠어요.
어, 저 상암이라고 말했는데?
상합, 비단, 백합 똑같은 조개의 이름입니다.
아, 네. 네. 아, 상암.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틀리지 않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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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체험하세요.
해설사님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네. 자, 저희는 오늘 조개 캐는 체험을 했거든요. 했는데 갯벌이 정말 정말 좋아요, 여러분. 아이들과 같이 여기서 한 시간 동안 놀 수 있는 곳, 바다 갯벌도 체험할 수 있고 또 운이 좋으면 조개도 많이 잡을 수 있는 곳, 포내 어촌계 체험마을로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 안녕.